지금껏 이런 제품은 없었습니다. 그 귀하다는 침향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, 그 비싸다는 사향이 삼 점 칠오 밀리그램이 함께 세계 삼 대 향인 침향과 사향을 하나래. 김오곤의 청춘 영묘환.
그냥 침향이 아닙니다. 평생 한 번 먹고 싶어도 구경조차 하기 힘들었던 사향을 넣은 김오곤 원장의 청춘 영묘환.
꿈도 꿀 수 없던 배합, 꿈도 꿀 수 없었던 조합.
침향과 사향의 좋은 합을 위해 맛과 배합 비율, 원료 선정까지 제가 직접 신경 써서 완성했습니다.
김오곤 원장이 해냈습니다. 그냥 침향 아닙니다. 기력 증진, 체력 증진에 좋다는 침향. 그 좋은 침향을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함유. 동의보감, 본초강목에도 기록된 귀한 사향을 하나래.
세계 삼 대 향으로 손꼽히는 사향. 다른데 돈 낭비 마시고 김오곤 원장님을 믿고 오늘 지금 바로 구매하십시오.
사향 고양이과 동물인 대영묘에서 채집한 진짜 귀한 영묘사향 첨가. 식약처 정식 통관된 믿을 수 있는 진품.
오랫동안 침향을 만들어 온 저만의 노하우에 특별히 이번엔 귀한 영묘 사향까지 넣었습니다.
힘없이 처져 있는 남편도, 하루 일상에 지친 아내도, 공부에 지친 우리 아이도, 기력 보강이 필요한 부모님도
이런 분들에게 권해드리는 게 바로 김오곤 원장의 청춘 영묘환. 직접 드셔보십시오. 침향에 사향에 인삼에 녹용까지 몸에 좋은 걸로만 꽉꽉 채웠습니다.
하루 한 알로 남편의 아침을 가뿐하게, 하루 한 알로 우리 아이의 하루를 쌩쌩하게, 하루 한 알로 부모님의 하루를 활력 있게, 하루 한 알로 주부들의 하루를 건강하게, 내 몸을 건강하게, 하루하루 가뿐하게, 힘들고 지친 모든 분들 건강을 채우십시오.
이거 먹어봤어?
음, 침향.
무슨 소리? 이거는 그냥 침향이 아니라 귀한 사향까지 들어간 침향.
사향?
그 귀하다는 침향, 그 비싸다는 사향, 세계 삼 대 향인 침향과 사향을 하나로, 구하기 힘들어 평생 한 번 구경하기도 힘들다는 신비한 원료.
그런데 침향도 비싼데 사향까지 더 쓰면 더 비싸지 않냐고요? 놀라지 마십시오. 침향으로도 사향으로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금액.
김오곤 원장이 직접 품질을 확인한 믿을 수 있는 진짜 사향. 필요 없는 포장, 박스 날려버렸습니다. 대량 구매로 원가를 확 낮췄습니다.
수많은 유통구조 확 줄였습니다. 그래서 가능했던 꿈의 금액. 침향 함량 이십오 퍼센트인데도 그 비싼 사향이 무려 삼 점 칠오 밀리그램 들었는데도 한 박스 구십 판 삼 개월분 구매 시 삼십 판 한 달분 더, 총 사 개월분 백이십 판, 상상 초월 초특가 칠만 구천 원, 총 세 박스 이백칠십 판 무려 구 개월분 구매 시 삼십 판 한 달분 더, 총 십 개월분 삼백 판, 약 오만 원 더 할인된 상상 못할 파격가 십사만 구천 원, 한 알에 사백구십칠 원꼴, 하루 사백구십칠 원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기회. 잠깐! 파격적 한 달 무료 체험 실시. 본품 중에서 한 달간 삼십 판을 먼저 드신 후 변화가 없다? 마음에 들지 않는다? 남은 제품은 무조건 반품하십시오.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첫째, 그냥 침향이 아닌 사향 품은 침향단. 그 귀하다는 침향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, 그 비싸다는 사향이 삼 점 칠오 밀리그램이 함께 세계 삼 대 향인 침향과 사향을 하나로. 김오곤 원장의 청춘 영묘환. 둘, 가품 가짜 아닌 진짜 영묘사향. 찾는 사람은 많지만 원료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사향. 유사품에 속지 마세요. 김오곤 원장이 직접 품질을 확인한 믿을 수 있는 진짜 사향. 셋, 침향으로도 사향으로도 다시 없을 가격 구성의 끝장판. 필요없는 포장 박스 날려버렸습니다. 대량 구매로 원가를 확 낮췄습니다. 수많은 유통구조 확 줄였습니다. 그래서 가능했던 꿈의 금액.
침향, 인삼, 사향 벌꿀, 영묘 사향 등 십여 가지 전통 원료를 선별, 저만의 노하우로 배합, 한 알 한 알 정성으로 빚었습니다.
침향 함량 이십오 퍼센트인데도 그 비싼 사향이 무려 삼 점 칠오 밀리그램 들었는데도 한 박스 구십 판 삼 개월분 구매 시 삼십 판 한 달분 더, 총 사 개월분 백이십 판, 상상 초월 초특가 칠만 구천 원, 총 세 박스 이백칠십 판 무려 구 개월분 구매 시 삼십 판 한 달분 더, 총 십 개월분 삼백 판, 약 오만 원 더 할인된 상상 못할 파격가 십사만 구천 원. 잠깐! 파격적 한 달 무료 체험 실시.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지금껏 이런 제품은 없었습니다. 그 귀하다는 침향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, 그 비싸다는 사향이 삼 점 칠오 밀리그램이 함께 세계 삼 대 향인 침향과 사향을 하나래. 김오곤의 청춘 영묘환.
그냥 침향이 아닙니다. 평생 한 번 먹고 싶어도 구경조차 하기 힘들었던 사향을 넣은 김오곤 원장의 청춘 영묘환.
꿈도 꿀 수 없던 배합, 꿈도 꿀 수 없었던 조합.
침향과 사향의 좋은 합을 위해 맛과 배합 비율, 원료 선정까지 제가 직접 신경 써서 완성했습니다.
김오곤 원장이 해냈습니다. 그냥 침향 아닙니다. 기력 증진, 체력 증진에 좋다는 침향. 그 좋은 침향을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함유. 동의보감, 본초강목에도 기록된 귀한 사향을 하나래 필요없는 포장, 박스 날려버렸습니다. 수많은 유통구조 확 줄였습니다. 그래서 가능했던 꿈의 금액.
침향, 인삼, 사향 벌꿀, 영묘 사향 등 십여 가지 전통 원료를 선별, 저만의 노하우로 배합, 한 알 한 알 정성으로 빚었습니다.
침향 함량 이십오 퍼센트인데도 그 비싼 사향이 무려 삼 점 칠오 밀리그램 들었는데도 한 박스 구십 판 삼 개월분 구매 시 삼십 판 한 달분 더, 총 사 개월분 백이십 판, 상상 초월 초특가 칠만 구천 원, 총 세 박스 이백칠십 판 무려 구 개월분 구매 시 삼십 판 한 달분 더, 총 십 개월분 삼백 판, 약 오만 원 더 할인된 상상 못할 파격가 십사만 구천 원. 잠깐! 파격적 한 달 무료 체험 실시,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